안녕하십니까, 전국의 재미새 여러분, 대빵재미새 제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더워 죽겠구만요. <laughs> 더워 죽겠어요. 더워 죽겠는데 지금 옥상에 올라왔습니다. 그래도 하루에 몇 번씩 옥상 애들 잘 있나 확인은 해야 되니까 그 올라옵니다. 근데 한낮에 못 올라와요. 저도 너무 너무 더워서. 그래서 애들은 이제 아침에만 살짝 보여주고요. 그리고 거의 그늘에서 관리를 해요. 여기가 지금 오전 한 열한 시쯤 되면 그늘인 자리거든요. 그래서 여기다 놓고서 관리를 합니다. 비는 안 맞춰요. 비 맞추면 좀 위험할까봐 비는 안 맞추고 있습니다. 제가 올해 이제 두 번째 노지에서 옥상에서 제라늄들을 키워보면서 작년하고 좀 달라진 점을 좀 발견했어요. 오늘은 그 얘기를 좀 들려드릴까 합니다. 우선 카메라 위치를 좀 바꿔볼게요. 자, 여러분들, 제 제라늄 지금 상태 어때요? 오늘이 팔월 십일일이거든요. 어떤가요? 뼈라늄 된 애 있나요? 어, 있어요, 사실은. 어, 저 지금 죽은 애들도 있고요. 여기 요렇게 지금 뼈라늄 돼가지고 정신 못 차리는 애도 있어요. 근데 전반적으로 얘네들 상태 굉장히 좋죠. 저도 올해 너무 놀랬어요. 그리고 백화는 희한하게 여기서만 거의 나왔어요. 얘네 세 개, 얘네 세 개 정도만 백화가 나오고 나머지 애들 너무 생각보다 상태가 괜찮은 거예요. 그래서 도대체 작년하고 올해 내가 뭐를 다르게 했지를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첫 번째, 작년에는 제가 오월 말에 입문을 해서 흙이고 뭐고 아무것도 몰랐거든요. 그래서 상토 백 퍼센트에 키웠었어요. 근데 작년에 똑같이 이렇게 옥상에서 애들이 났는데 그때 유럽이랑 K제라늄은 전부 다 뼈라늄 됐었어요. 어. 근데 지금 여기 있는 애들 하나에 빼고 전부 다 유럽이랑 K예요. 여기 지금 러시아제라늄 하나가 있어요. 매드펄 로즈 하나를 제외하고는 전부 다 유럽 제라늄, K 제라늄입니다. 근데 얘네들이 뼈라늄이 안 되는 거예요. 전 당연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, 그래서 너무 신기했어요. 제가 다르게 한 거 흙을 바꿔준 거예요. 흙을 바꿔준 거밖에 없어요. 음, 원래 상토 백 퍼센트에 쓰던 애들을 제가 자연흙과 부엽토와 뭐 여러 가지 좋은 재료로, 어, 그렇게 흙만 바꿔준 거 외에는 조건 동일해요. 삼 일에 한 번씩 물 줬던 거, 예.
그리고 비 안 맞춘 거, 어, 그리고 그늘에서 관리해 준 거, 그리고 작년하고 다르게 꽃대도 안 땄어요. 꽃대는 작년에는 무서워서 다 땄거든요. 근데 지금은 그냥 내비뒀습니다. 그냥 지가 떨어질 때까지 그냥, 그냥 내비두고 있어요. 사실상 방치 상태죠. 어떻게 보면 방치 상태예요. 지금 하엽도 안 따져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. 근데 어, 작년에 비해서 이게 유럽 제라늄, K 제라늄이라고 말할, 믿기 어려울 정도로 상태가 <laughs> 너무 양호한 거예요. 여기 보세요. 정말. 여기 빈 화분인 애들은 장마 때 이제 가신 애들이고요. 오늘 아침에 발견하니까 얘가 무름이 왔어요. 드디어 첫 무름이 왔습니다. 칠월달, 팔월달 두 달 동안에 얘가 첫 무름이에요. 정사랑의 인사네요. 이거를 삽목을 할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. <laughs> 왜냐면 얘가 수형이 엄청 길쭉하게 자라더라고요. 아, 그래가지고 아, 할까 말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. 그리고 뭐, 뭐 쓰잘데기 없지만 그래도 꽃도 계속 피우고 있고, 어, 백화 상태도 굉장히 양호한 편이에요. 그러니까 실내에서보다 얘, 여기서 자라는 애들이 무름이 훨씬 덜했어요. 덜해요. 근데 왜 나 저는 이 좋은 그런 노지를 버리고 갔냐. 얘네들 꼬라지 보세요. 제가 있잖아요. 그 사실 한두 푼짜리 러시아 제라늄을 사는 건 아니거든요. 삼십오만 원짜리를 갖다 놔도 오천 원짜리처럼 꽃이 핍니다. 흰 애들은 전부 다 분홍색으로 직광에 물들고요. 지금 상태 보세요. 애들 상태. 저는 제라늄은 실내 원예용 식물이 맞는 것 같아요. 노지에서는 물론 튼튼하게 무르지 않고 잘 자라긴 하지만 이렇게 그지꼴로 자라요. 그러니까 노숙하면 애들도 꽃도 노숙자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나마 얘네들은 상태가 좀 낫지만 얘네들도 지금 <laughs> 제대로 된 꽃을 본 적이 없어요. 아직도. 꽃, 이파리도 너무 작게 나오고요. 빛이 너무 강해서. 그리고 뭐, 뭔 일만 있으면 맨날 뭐 강풍 불고 난리 나가지고 화분 좀 보세요. 제가 이거 며칠 전에 물 청소 해줬는데도 또 지금 이러고 있어요. 맨날 흙먼지 다 뒤집어 쓰고 흙 털어주는 게 일이에요. 흙 털어주는 게 일. 이것 때문에 제가 야, 웬만하면 난 진짜 온실 갖고 싶다, 진짜 이런 생각이 계속 드는 거예요.
아, 이거는 천장이 있는 곳에서 키워야지, 그리고 바람을 막아줄 수 있는 곳에서 키워야지. 이건 진짜 아니, 이거 좀 보시라고요. 이게 제가 일부러 뭘 쏟은 게 아니라 얼마 전에 갑자기 강풍이 몰아쳐가지고 집 옥상에 화분들이 다 깨지고 막 날아가고 막 난리가 났었어요. 그때 애들이 다 이렇게 흙을 뒤집어 쓴 거예요. 제가 물 샤워를 시켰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지금 또 흙먼지를 이렇게 뒤집어 쓰고 있어요. 이건 이제 붓으로 털어주는 수밖에 없죠. 제 메이크업 브러쉬는 메이크업은 안 하고 맨날 제라늄 털고 있습니다. 이거 <laughs> 메이크업 브러쉬가 제일 부드럽고 좋으니까 이걸로 쓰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흙 틀어, 흙 털어주는 거. 이거, 이거 보시라고, 애, 애들 상태들. 어. 그러니까 이러니까 제가 노지에서 키울 때, 저 심지어 작년 이제 입문하자마자 너무 미쳐가지고 케이티엑스를 타고 가가지고 제가 아이굴을 분양받아 온 여자예요. <laughs> 그때 아이굴이 꽤 비쌀 때였거든요. 그래도 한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이렇게 하던 때였었어요. 근데 아이굴이 꽃을 봤, 꽃사진을 봤는데 너무 예쁜 거야. 안 갖고는 못 버티겠는 거야. 그때가 칠월 말이었는데. 그래서 케이티엑스를 타고 가서 아이굴을 사왔던 여자예요. 근데 옥상에서 이제 키웠는데 저는 아이굴 꽃이 예쁘다는 생각을 한 번도 못 해봤어요. 옥상에서. 왜? 다 분홍색이 돼버렸거든요. 직광을 너무 보고 애가 완전 거지꼴이어가지고. 그러다가 겨울이 돼가지고 이제 실내로 들어갔는데요. 그때 처음, 아, 아이굴이 그때 맞아. 내가 봤던 사진의 아이굴이 이 아이굴이었지. 그때 처음 깨달았다니까요. 어. 노지에서 노숙하면서 자라는 꽃들은, 이 제라늄 꽃들은 어, 그 원래의 그 미모를 보여주기가 힘들어요. 힘들어요. 정말 힘듭니다. 어, 흰 꽃은 다 분홍색 되고요. 어, 빨간색 애들도 너무 심하게 물들고, 그리고 뭐 다른 색깔, 어, 여기는 진짜 심각하다. 이때 얘, 얘가 흙을 제일 많이 뒤집어 썼구나. 아, 이러니까 이렇게 되면 또 어떻게 해야 돼요? 옥상 바닥 청소해야 돼요. 지금 흙가루 다 떨어졌잖아요. 지금 온도가 지금 어? 삼십 도가 훨씬 넘는데 이, 이 넓은 옥상을 맨날 청소하는 것도 정말 너무 힘들고요. 그리고 우선은 애들이 이렇게 귀한 제라늄처럼 못 자라는 거, 어, 예쁜 꽃을, 그러니까 귀티나는 꽃을 못 보여주는 거, 그게 사실은 제일 속상했어요. 그래서 올 여름에 이제 작정하고, 제가 작정하고 이제 실내로 넣었어요. 그랬더니 실내에서 물음이 훨씬 더 많아요.
에어컨 이십오 도로 맞춰주고 뭐 별짓을 다 해도 옥상 애들보다 실내가 훨씬 더 물음이 많이 옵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막 베란다처럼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보내고 막 그런 수준은 아니에요. 그냥 적당히 몇 개 갔습니다. 예, 원래도 연약했던 개체들이 가더라고요. 근데 아마 옥상에 놨었으면 또 살았을 가능성이 사실은 더 높아요. 근데 제가 아, 너무 힘들어요. 그 노지 가드닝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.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야, 나는 옥상 있으면 진짜 망고 너무 좋겠다, 망고 땡이다, 넌 좋지 막 그러잖아요. 제라늄이 이렇게 생겨진다고요. 보세요. 어, 키울 맛이 나겠습니까? 키울 맛이 나요? 꽃, 이거 잎은 그나마 양반이야. 꽃이 진짜 진짜 그렇게 못생기게 펴요. 음. 뭐 삼십오만 원짜리 러시아고 오천 원짜리고 꽃이 똑같이 핀다니까요. 그러니까 제가 야, 나는 응? 그 신상 러시아 제라늄 꽃을 보고 싶어서 내가 키우는 사람인데 난 이건 아니다 <laughs> 생각하고 접고 내려간 거예요. 올 여름에. 아, 근데 아, 가을에도 웬만하면 노지 안 올라올까 생각 중이에요. 어, 왜냐면 가을에도 어, 주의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요. 옥상 이 노지 가드닝은 비, 돌풍, 그리고 이 옥상 청소 이런 것들이 너무 힘들어요. 지금 제가 얼마 전에, 며칠 전에 그 난리 났었다고 했죠. 이거 보시라고요. 이거, 이거 제가 이런 게 아니라 그때 돌풍 불면서 흙 바구니 하나가 완전히, 아니 하나가 아니었어. 세 개가 자빠지면서 지금 다 이렇게 된 거예요. 이걸 지금 다 치워야 되는데 더워서 엄두가 안 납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. 음, 지금 이거 보세요. 제 성격에 이거 보고 있는 게 이게, 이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제 성격에 이거 당장 치워야 되는데 지금 이거 찍고 있는 순간에 몇 걸음만 걸어도 지금 땀이 줄줄줄 흐르거든요. 아, 날씨 좀 시원해지면 치우려고 전 지금 포기입니다. 포기. 이거 보세요. 옥상 모든 구석구석에 지금 흙, 흙, 흙들 이거. 야, 그리고 지금 옥상이 육십 평이거든요. 이걸 진짜 계속 청소해야 주는 것, 해줘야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. 그때 이제 막 돌풍 불어가지고 화분 깨지고 했던 거 아직 치우지도 못했어요. 화분, 화분 두 개 깨졌거든요. 그래서 웃긴 거 보여드릴까요? 우리 고양이 여기 숨어 있어요.
저기도 한 마리 숨어 있어요. 쟤네들은 왜 도대체 이 더운 옥상에 나와 있는지 알다가도 모르겠네요. 내려가라 얘야. 덥다 더워. 여튼 여러분, 제가 그 옥상 가드닝에 대한 로망을 갖고 계시는 분들한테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. 어, 베란다 가드닝보다 일이 한 다섯 배는 더 많아요. 다섯 배는 더 많습니다. 물론 제라늄은 튼튼하게 자랍니다. 하지만 예쁜 꽃을 볼 수 없어요. 예쁜 제라늄을 보기가 힘듭니다. 우리 제라늄 예쁜 거 보려고 키우는 거잖아요. 그러면 저는 노지 아니다 라고 이번에 결론을 내린 거예요. 어, 여튼 <laughs> 더러운 제 옥상 보여드려서 죄송하고요. 진짜 이거는 어떡하냐. 아, 정말 미치겠네. 이거, 이걸 뭘로 닦아야 될까요? 아, 얘는 진짜 지금 손을 못 대고 있습니다. 얘도 지금 제라늄 그 얼음된 애들 실험하고 있는 애들이거든요. 근데 제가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열, 열두 개를 실험해서 두 개는 이미 살려가지고 가식 들어갔고요. 하나는 죽었어요. 누가 죽었냐? 얘가 죽었고요. 얘 유폴로네즈 얘가 죽었고, 어, 뿌리 없이 제가 삼, 그냥 갖다 놨던 애들도 있거든요. 근데 얘가 지금 뿌리 없는 상태로 이 주를 버티고 있다고요. 카르타고예요. 카르타고. 그리고 심지어 뿌리 없이 올라왔다가 뿌리를 낸 애들도 있습니다. 뿌리 보이시죠? 얘 뿌리 없이 올라왔었거든요. 폴로네즈. 음. <laughs> 환장하겠어요. 이 삼복더위에 얘가 이 노지에서 비를 다 때려 맞으면서 뿌리를 내버렸다니까요. 나 이거 진짜 원리가 너무 궁금해. 원리가. 얘도 아마 성공할 것 같아요. 드디어 얼음 마법에서 풀렸어요. 어, 새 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여튼 오늘 옥상 가드닝의 현실, 얼마나 제리네 옥상이 더러운지 보여드렸습니다. <laughs> 자, 이만 끝!